다들 안녕하시죠? 오늘은 안녕하지 못한 알스입니다. 오늘 마이가 도착했다는 문자를 받고 리뷰를 위해서 아지트를 방문했는데요. 제가 아지트로 들어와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걸어 들어가는데 뭔가 밟히는 거예요. 바로 이 녀석이 말이죠.
안 돼!
정말 한숨과 함께 불이 나게 주변을 둘러봤죠. 그랬더니 처참하게 부셔진 스파이더맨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손가락 휨으로 인해서 알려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오늘 결국에는 떨어졌네요. 착잡한 마음으로 파손된 스태츄들을 모아봐야겠네요. 아, 이 바스러진 모습들이 제 마음 또한 바스러져 버리네요. 지금 일단 눈에 보이는 파손품들을 주워봤는데요. 부족한 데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이번 파손의 주범인 손가락입니다. 지지하지 못하고 떨어져 버렸네요.
못난 놈!
얘가 이렇게 붙어있던 모습이고요. 그리고 얘가 이 종아리 부분이네요. 이 종아리 부분에서 떨어져 나왔고 이렇게 발목을 이어주는 거네요. 그리고 이게 반대편 발 같은데 발끝 부분이 파손이 됐네요. 근데 신기한 거는 이런 난리통에도 헤드는 파손 없이 멀쩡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오른손이 안 보이거든요. 제가 정말 한참 찾았는데 여기까지 지금 밀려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손이 껴져 있어야 되는데 처참히 파손이 된 거죠. 그리고 손가락도 이렇게 파손이 되었죠? 하나가 더 있는데 파손된 게? 아, 또 찾아야 돼.
A few minutes later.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파손이 됐고 이 녀석이 새끼손가락. 일단 굵직굵직한 파손품들은 다 찾은 것 같거든요. 아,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오는데 이 목 부위도 떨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아마 요게 이제 그 파편들 같은데 뭐 파편들 찾아봐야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 정말 기분 좋게 리뷰하러 왔다가 다시 멘탈을 잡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베이스에서 떨어진 건데 제가 예전에 리뷰했을 때도 이거는 이렇게 자석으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진짜 불안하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 스파이더맨을 신경을 많이 썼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점점점 무뎌져 가지고 신경을 못 썼거든요. 제가 이렇게 유독 잘 휘는 녀석들은 이렇게 빼놓거든요. 이게 sideshow 뱀피렐라인데 이 뱀피렐라가 이렇게 한 발로 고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맨 처음에는 이렇게 잘 서 있다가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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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앞으로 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더워질 때는 제가 항상 이렇게 빼놓고 따로 이렇게 두거든요. 저 spiderman도 제가 이렇게 항상 관리를 해왔었는데 잠깐 방심한 사이에 처참히 부셔져 버렸습니다. 피규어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스태츄들이 더위에 많이 약해요. 그래서 이런 더운 날에는 신경을 항상 써주셔야 되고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경각심을 가지고 아 맞다, 그게 좀 불안했었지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빨리 확인을 하시고 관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것도 착잡하네요. 그럼 다음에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난 안녕하지 못해.